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나오셨나요? 아, 주말 동안에 또 충전하셨으니까 이번 주도 또 열심히 공부를 좀 해 나가면서 수익들 좀 챙겨가도록 할게요. 어, 오늘 시장의 흐름들을 좀 보니까요. 이 코로나 관련주들이 역시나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우리가 지난주에 계속해서 공부를 했던 종목들 오늘 어, 너무 좋은 모습들을 보여줘가지고 오전에 좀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많은 분들 이쪽 방에서 지금 현재 공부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좀 해나갈 거고요. 아, 이번 주말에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응? 요거 지금 보시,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죠. 그죠? 여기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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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강의라고 이렇게 있잖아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어요. 요거 딱 클릭하시면은요, 요렇게 나오거든요. 어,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거 하나 클릭하시면 뭐 심리적 우위에 서서 매매하자 딱 클릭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영상들이 나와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그죠? 여기도 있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세력이 차비를 준다고? 음, 요것도 이렇게 해서 딱, 아, 세력들이 어떻게 차비를 주는 건지, 응?
강의에다 갭을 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쭉 지수가 빠지는 바람에 지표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알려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무료 강의를. 이거 여러분들 보시면서 함께 공부 좀 하셔라. 어, 무료로 링크 잠시 후에 영, 어, 어떻게 들어가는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요 방으로도 입장하시고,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어, 거기에 가셔서 무료 강의도 꼭 보세요. 여러분들 실력이요, 지금보다 훨씬 좋아지실 겁니다. 무료로 그냥 오픈해 드렸으니까 그거 꼭 체크를 좀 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요거 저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경제방송 출연할 때 당시에 영화 모습을 좀 캡처를 해왔는데, 어, 여러분들 요때 당시에도 매매기법 우리가 공부했었죠. 매매기법, 그죠? 요 하단에 있는 요 매매기법 유월 달에, 유월 달, 유월 달에 요 매매기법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제 영상 올라올 때는 놓치지 말고 꼭 보세요. 요 매매기법 너무나 많은 분들이 다시 좀 알려줘라, 어, 이거 다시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요거 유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잠시 후에 그 카페에 들어가시는 방법하고요, 여기 우리 무료방 입장 링크하고 함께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우리가 오늘 어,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 주력으로 보고 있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노펙스 가지고 왔습니다. 시노펙스예요. 자, 여러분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을 드리죠. 이 시노펙스는요, 절대로 여러분들이 단기로 보지 마시라 그랬어요. 단기. 응? 단기 종목 여러분, 얘는 단기 종목 아니라 그랬어요. 어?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을 내가 들어가가지고 뭐 단기로 어? 내가 뭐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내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라 그랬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얘는요 조금 방망이를 길게 잡고 가야 돼요. 길게. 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에요. 놓치지 마시라고 항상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가 이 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게 뭐예요? 이 방에서 진행하는 거. 단타. 그리고 단기. 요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죠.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빼는 거고, 단기 매매는 뭐예요? 그날 들어가서 오 일 정도까지만, 최대 오 일까지만 가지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방에서 단타를 하던 단기를 하던 여기에서 수익이 나는 금액으로 모아 가셔야 되는데 왜 그러느냐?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이요. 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이 박사, 네. 내가 말이야, 어? A라고 한 한 종목을 들어가게 되면 이천만 원씩 들어가거든. 아, 네네네. 어, 이천만 원. 이거 지금 한 방에 그 매수할까? 이렇게 말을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그렇게 하지 마시라 그랬잖아요. 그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우리가 오늘 수익 낸 거, 어? 위세아이텍이라던가 우리 대화제약이라던가 휴마시스 같은 거 우리가 지금 공략해갖고 수익 중에 있는 종목들이 있죠. 자, 보세요. 거기에서 내가 십만 원 수익이 나던 오십만 원 수익이 나던 백만 원 수익이 나던 수익 금액으로 모아가시는 거예요. 수익 금액. 수익이 났어요? 매수. 십만 원 수익 났어요? 수익 금액으로 매수. 백만 원 수익 났어요? 백만 원으로 매수. 수익이 날 때마다, 수익이 날 때마다 그 수익금을 가지고서 매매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위세아이텍이 또 상승 중에 있거든요. 우리 이 방에서 제가 말씀드리죠. 위세아이텍. 그죠? 여기 있네요. 어, 상승 이 호 여기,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계속 우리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지금 상승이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이렇게 수익이 났을 때 매수하시고 매수하시고 매수하셔라. 아시겠죠? 그러면 왜 그래야 되느냐? 왜 그래야 되느냐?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 필터 사업을 진행을 한다라 그랬죠. 필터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수기에 들어가는 필터, 그리고 반도체에 필요한 필터들을 얘네들이 생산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 필터 사업 말고도 에프피씨비라고 하는 뭐예요? 그렇죠. 바로 연성회로 기판이라고 하는 것을 어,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얘네들의 캐시카우예요. 엄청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갑자기 이천이십 년에 어떻게 했어요? 정부에서 어, 야, 시노펙스, 네, 니네 말이야, 어? 필터 사업 하잖아. 네네. 뭐 문제 있습니까? 아니, 문제 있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혈액투석기를 응? 매 전량을 우리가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 근데 얘네들이 가격을 너무 올린다. 어, 이거 우리 국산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개발 한번 해봐라. 우리가 지원해줄게. 아, 뭐 한번 해보죠. 뭐. 된 거예요. 음. 그랬는데 얘네들이 그냥 떡하니 성공을 해버렸어요. 우와, 그죠? 전량을 수입하던 제품을 얘네들이 성공을 했는데 이 수입 제품하고 얘네들이 개발에 성공한 제품하고 같이 비교 테스트를 했거든요. 성능이 월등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어디예요? 모로코. 모로코에서 삼백팔십육만 달러 어치의 일 차 수주, 어, 수입을 해갔고요. 너무 성능이 좋다 보니까 지금 이 차까지 납품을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 이 소식을요, 딱 어디에서 들었어요? 미국에서 딱 들은 거예요. 미국에서. 음. 야, 니네 코리아, 어? 대단하다. K 방산, K 조선, 어? K 뷰티, 어, K 푸드. 아니, 못하는 거 없이 너무나 잘하는데 거기에다가 이번에 이 투석기까지 얘네들이 성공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미국에서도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고 있다. 그 종목이 바로 뭐다? 시노펙스이다. 여러분 놓치실 거예요? 어? 이미 떠 있는 종목들 막 간다는, 뭐 달리는 말이 더 간다고 막 달리는 말 위에 잘못, 잘못하면요, 낙마하면요, 여러분 크게 다쳐요. 어? 달리고 있는, 어? 호랑이 등에 올라탄다고요? 잘못했다가 호랑이가 여러분 잡아먹어요. 이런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된다니까, 이런 종목을. 어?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얘가 지금 요 자리만 보더라도 굉장히 수상한 거예요. 유통되고 있는 물량들이 여기서 한 바퀴가 다 돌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해먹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앞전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을 리는 없으니까 지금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이십일 선에서 저점 지금 며칠째 올리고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거래일째 저점 올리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 개인들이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개인이 절대 못 만들어요. 자, 요 자리까지만 우리 같이 한번 모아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아니, 더 러프하게 잡아도 요 저점 요렇게 잡고요. 여기에서 수익이 날 때마다 매수, 수익 금액으로, 수익 금액으로 계속 매수해 가는 거예요. 계속 모아가자, 모아가자. 단기 적금식으로 모아가잖아요. 여러분 얘는요, 일 차 목표가 만 원 잡겠습니다. 응? 만 원까지 간단 말이에요. 충분히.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 하시잖아요. 계좌번호 색깔, 아, 계좌 색깔 바뀝니다. 아시겠죠? 꼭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하실 분들 오세요. 어, 무료니까요. 자, 그리고 여러분 다른 방에도 계시죠? 다른 방에서 이렇게 매매하실 거 아니에요. 매매하시는데 어, 어떤 종목이 추천이 나왔어. 그럼 무조건 매매하지 마시고 세 가지만 체크하시라 그랬죠. 세 가지. 뭐예요? 그렇죠. 첫 번째 적정 주가, 두 번째 부채 비율, 세 번째 유통 물량. 요거 세 가지는 꼭 체크하고 매매하세요. 아시겠죠? 무조건 매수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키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켜가시면서 매매하셔야 되니까 요거 세 가지, 주가, 부채 비율, 그리고 유통 물량, 요거는 꼭 확인을 하셔라. 자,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느냐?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요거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여기 오셔가지고 다른 거는 보시지 마시고 요것만 보세요. 어, 그러면 총 이십일 강으로 되어 있어요. 이십일 강. 음, 요 중에서 어, 하나씩 강의 하나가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되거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자, 여러분들 요거 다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출근할 때 하나 보시고 퇴근할 때 하나 보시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렇게 공부해 놓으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좋아지실 거다. 지금보다 레벨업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 여러분들 계좌 색깔도 바뀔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이칠삼공 육일오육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칠삼공 육일오육 요 번호로 참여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쪽 방 입장 링크, 우리 무료방이에요. 무료방 입장 링크하고 그리고 카페 링크까지 함께 드릴 테니까 어, 출퇴근하실 때 한 번씩 보시면서 기본기 다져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에서 매매하는 거 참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칠삼공 육일오육 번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되세요. 자, 여러분 유월 달서부터는 매매 기법을 알려드릴 거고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거든요. 자, 요 이번에 여러분들 반드시 매, 매수하셔야 되는 보너스 종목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요. 소액이더라도 꼭 한번 담아놔 보세요. 아시겠죠? 크게 갈 종목입니다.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아주 중요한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얘는요, 크게 먹을 겁니다. 크게 먹을 거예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최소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짜리입니다. 아시겠죠? 저는 어지간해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얘기 안 해요. 하지만 이번 이슈는 굉장히 큰 거기 때문에 이거 꼭 체크를 해 놓으시기를 바라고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어떤 거냐 그러면 지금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기 때문에 개발에 성공을 할 경우에는 시장에서 독점적인 위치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처방이 늘어남에 따라 개발업체는 굉장히 높은 이익을 얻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제약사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해서 개발을 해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 지정 국산 약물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러한 그 리스트들이 약품들이 있거든요. 크리스탈 지노믹스, 엘지화학, 한미약품 등에서 있었는데 이렇게 전체 의약품 대비 희귀의약품의 비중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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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직접 뉴스를 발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보시면 종근당에서도 하고 있고요. 그죠? 지금 한미약품에서도 하고 있고 이렇게 연구원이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파멥신, 메드팩토, 지아이이노베이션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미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으면서 엄청난 수익들을 냈기 때문에 이 지금 관련주가 현재 지금 이 희귀의약품을 신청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슈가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 자, 보세요. 글로벌에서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 현황을 보시게 되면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천오백오십 건, 천칠백이십 건에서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죠. 보시면요. 이십이 년 상반기에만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이 열여섯 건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절반이 뭐예요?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이거는요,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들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해서 정보력이 더해지면, 정보력에 기술적 분석이 더해지게 되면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실제로 우리 과거에 하이드로리튬, 그죠? 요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이거 이렇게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수익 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어, 매매를 하고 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소액이더라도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십만 원도 괜찮고 십만 원도 괜찮아요. 소액으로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요, 요렇게 이거 지금 국책과제 관련되어 있는 자료였죠. 바이오 창업기술이 빨리 성장할 수 있도록 코리아 에스이, 그죠? 이거 계속 하이드로 리튬이었어요. 코리아 에스이가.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전략적인 분석들도 확인해 가실 수가 있겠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해서요. 요 희귀질환 치료제 지금 딱 진입할 타이밍이거든요. 요거 소액이더라도 나 매수 한번 해보겠다. 아, 매수해놓고 조금만 기다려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입니다. 이칠삼공에 육둘오육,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십만 원도 괜찮고 한 주도 괜찮아요. 꼭 한번 담아 놓으셔, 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크게 먹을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얼마만큼 수익 나는지 한번 체크 꼭 해보시고요. 매일마다 우리 무료방에서는 단기 매매와 단타 매매 진행되고 있는데 얘는 뭐예요? 보너스 종목이다. 보너스 종목. 자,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입니다. 이 번호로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이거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인증 다 보내주신 거예요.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이렇게 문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보내드렸죠. 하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같이 수익 꼭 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 번호예요, 여러분. 이칠삼공 육이오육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지 마시기 바라면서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